우리 여사님들이 호흡하는 거를 이렇게 보면은 조금 안타까운 점이 들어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초심자들하고 이제 중심자, 고심자 이렇게 나누어지는데, 초심자가 제일 열심히 해야 될 것은 명문에서 단전, 단전에서 명문으로 열심히 해야 합니다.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거든요. 다시 말하면은 지금 이제 내가 호흡을 이제 막 배워서 누워서 호흡을 하는데 이게 졸리움이 일어난다. 또 아니면 다른 의식이 들어와서 뭐 다른 생각을 한다. 이럴 때 호흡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이 호흡 안 되는 거를 안 하게 되면 그 다음 다음 변화가 더디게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워서 호흡한다 할 때 숨 들이쉬고 내쉬고를 사범이 촉수를 넣어서 누르든 안 누르든 간에 그거를 빨리 내가 정상적으로 바르게 옳게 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. 그냥 막연하게 앉아서 그냥 숨만 쉬면 되는 것처럼 되지만은 그렇지 않아요. 이 수련은 완전히 뭐랄까 과학화되고 또 이게 정밀도가 아주 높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는 내가 누워서 호흡하는 거 쉴 때 또 내쉴 때에 의식이 들어가고 나가고를 항상 염려하면서 거기에서 실어서 들이쉬고 내쉬고를 하게 되면 반드시 어떠한 변화적인 것이 나타나는데, 대부분 보다 보면 하다가 이제 다른 생각 좀 하다가 또 요거 하다가 요거 하다가 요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 되는 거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제 했던 호흡하고 오늘 하는 호흡하고는 반드시 더 나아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어제 했던 거나 오늘 하는 거나 내일 하는 거나 모레 하는 거나 이것이 똑같이 이어지면은 그 다음 다음번에 와야 될 부분들이 자꾸 더뎌져요. 그래서 내가 오늘 수련을 했으면 그 한 만큼에 대한 느낌, 그거를 가지고 있다 가예. 다시 말하면은 내가 지금 이제 호흡을 했는데 막 졸림이 와서 아주 막 이게는 막 졸림이 와서 죽겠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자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사부님이 촉수를 누르면 깨는 거고요. 그러면 내일이 오늘과 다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내가 왜 졸렸는가를 생각을 해야 한다. 그러면 내가 어젯밤에 TV를 보거나 남편이 늦게 왔거나 아이를 위해서 뭔가를 했기 때문에 졸리었구나. 이럴 때에는 내가 좀 더 일찍 와서 좀 자고 수련해야 되겠구나. 이렇게 해서 이제 본타임에 들어가기 전에 수련장을 더 일찍 온다든지 아니면 그 전날 더 일찍 잔다든지 자가지고 그 잠 오는 거를 어찌합니까? 없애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렇게 없애고 나면은 이제 또 잡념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. 이 잡념이 일어나는데, 아, 남편한테 뭐 어떻게 이렇게 해서 저렇게 됐구나 막 이런 생각이 또 오르면, 아, 내가 지금 이 잡념을 떠올려서는 안 되는데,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날에 자꾸 흐름을 줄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해야 그 수련 자체가 하나의 단전이야 아니면 뭐 흐름에 익어 들어갈 텐데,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졸리우면 졸리운갑다 생각해요. 그리고 또 사부님한테 묻기를 왜 졸립습니까? 그러면 제가 이만큼 막연한 질문이 없어요. 왜 졸리습니까? 하면은 제가 또 어떻게 그 졸리움을 알겠습니까? 근데 본인이 그 전날을 되짚어 보면 반드시 그 전날에 잠이 쉽게 말하면 현재가 올만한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. 그거를 줄고 또 잡념도 줄고 그리 하다가 잡념이 도저히 안 줄어진다. 이럴 때 사부님한테 질문하는 겁니다. 이러한 질문이 있는데 이것은 비밀이 보장됩니다. 아시겠죠? 사범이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얘기한 얘기는 다른 회원들한테 건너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거기에 맞는 조언을 할 뿐이고요. 그리고 저도 있습니다. 제가 뭐 제 생각만 지금 또 제 일만 생각해도 많은 일인데 회원님들 일까지 다 생각하면 머리가 많이 아픕니다. 아시겠죠? 근데 저는 머리가 안 아픈 이유가 그때 그때 있기 때문에 <laughs> 머리가 안 아픈 겁니다. 그래서 잡념이든 무슨 문제든 있으면 그러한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어 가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에 자꾸 더 낫게 하는 것이, 이것이 수련입니다. 아시겠죠? 수련은 앉아가지고 막 뭐 대기운을 받고 소주천이 되고 대주천이 되는 것도 수련이지만 이거는 너무나 지금 멀리 떨어져 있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뭐 여러분들한테 소주천을 가르쳐주고 신공 2학 3학을 가르쳐준다고 해서 그러한 변화가 나타나느냐 하면은 안 나타난다 카이에. 왜 그러냐 하면 나타날 만한 행위 없기 때문에. 그러니까는 그러한 행들은 그대로 두고 여러분들이 호흡할 때에 호흡하는 느낌, 그 감의 느낌을 잡아야 합니다. 그래서 들이쉴 때의 느낌이 또 내쉴 때의 느낌이 어떤가를, 그러니까 단전에 자극이 없더라도 그냥 들이쉬고 내쉬는 감이 어떤가를 느끼면서 그 하나하나를 자꾸 교정해 나가고 다잡아 나가면 왜 단전에 또 아니면 소주천에 또 아니면 뭐 대맥에 중맥에 반응이 안 나타납니까?
그래서 그러한 반응들은 반드시 나타나게 됩니다. 아시겠지? 그래서 내일부터 수련할 때 항상 오늘보다 나은 내일 수련이 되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을 이렇게 충분히 찾으면 된다 카이. 그리해야 그 다음, 다음, 다음이 안 되겠습니까? 지금 여러분도 진짜 간절하잖아요. 이 병으로부터, 또 이 아픔으로부터, 또 이 쓸쓸함으로부터, 또 이 외로움으로부터 뭔가가 벗어나고 싶은데 벗어날 길은 누차 말하지만 이 호흡입니다. 호흡을 충실하게 다지고 다져서 그 다음, 다음번에 올 흐름들을 만드셔야 합니다. 그래서 호흡할 때에 한 느낌이라도, 아주 작은 느낌이라도 그 느껴지는 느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잡념이 일어나고 졸리운 것도 수련입니다. 왜 안 졸립습니까? 최고로 편하게 누웠는데. 누우면 깜빡 간다니까요. 갈 때는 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왜? 잠이 오니까 자야죠. 아니, 잠 안 오는데 잠 안 오는 걸 막 다 버티고 있으면, 아니, 생각을 해보십시오. 물통에 물을 담았어요. 물통이 무겁지. 물도 안 넣었는데 물통에 물 넣은 것처럼 무겁다 하면 일이 됩니까? 그러니까 결국은 잠이 안 온다는 것은 안 올 만한 행위 됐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고요. 잠이 온다는 것은 또 잠이 또 올 만한 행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딱 다잡는다는 마음에서 수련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.